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8문입니다. 제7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부정은 하나님 저주 아래 있습니다. 따라서 거룩한 혼인의 관계에 있든지 독신으로 있든지 우리는 어떤 부정이라도 마음으로부터 미워하고 순결하고 단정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출애굽기 20장 14절 간음하지 말라, 7계명 문제인데요. 참 요즘 이 시대에 이 7계명을 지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7계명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부정은 하나님 저주 아래 있다. 네. 레위기 18장 27절에서 29절 보시면 너희의 전에 있던 그 땅 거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 있기 전 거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무릇 이 가증한 일을 하나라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 가증한 그 음란한 바알과 아세라, 그 음란한 그 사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5절 보시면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부정에 대해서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룩한 혼인의 관계에 있든지 독신으로 있든지, 독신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혼인을 한 상태이든지 혼인을 하지 않은 상태이든지 어떠한 부정이라도 마음으로부터 미워해야 하고 미워해야 한다. 부정이라도 있으면 안 된다. 예. 그 말라기 2장 16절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학대로 옷을 가리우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궤사를 행치 말지니라. 네. 마태복음 19장 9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내어버리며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예. 이런 연고 외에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인 욕심에 따라서 이혼을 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10절에서 11절 혼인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 갈리지 말고 만일 갈릴지라도 그냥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예, 철저하게 일부 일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그래서 어떠한 부정을 또 허용치 않으신다. 그리고 순결하고 단정한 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서 5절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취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쫓지 말고. 유다서 23절 3절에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이라도 싫어하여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순결한 결혼 생활을 통해서 순결하고 결혼 생활을 통해서 순결하고 단정한 그런 삶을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계명의 목적은 하나님이 정숙과 순결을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모든 더러움을 멀리해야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추함이나 무절제한 욕족으로 더럽혀지는 어떠한 오염도 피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정결하게 절도를 가지고 제어해야 한다는 긍정적인 계명에 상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간음을 지명해서 금지하신 것은 모든 육욕이 이로 기울고 있으며 심지어 몸에 오욕의 낙인을 찍힐 정도로 그 추함이 너무나 크고 현저함으로 이를 지적하여 우리가 모든 육욕을 혐오하는 데 이르게 하려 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지음을 받았을 때의 법은 그가 혼자의 삶을 영위할 수 없으므로 자기와 하나가 되어 돕는 자와 함께 누리면서 살도록 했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그런데 아담의 전적인 타락을 통해서 원죄가 우리 안에 들어왔고 죄의 저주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필요성에 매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제정하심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 충분한 도움을 베푸셨고 또한 자기의 권위로 시작된 연합체를 친히 복주심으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 어떤 연합체도 결혼 외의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저주스러운 것이 된다는 사실과 결혼의 연합체, 바로 그것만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처방으로서 우리가 무분별한 육욕에 빠지지 않게 하려고 정해졌다는 것은 분명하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혼 외의 남자가 여자와 동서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 없이 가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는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이제 문제는 독신의 은사인데 동정은 경멸할 수 없는 덕성이라고 칼빈도 인정을 합니다. 네. 그러나 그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거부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받아들여지는데 단지 잠시 동안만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나 무절제로 고통을 겪고 몸부림을 이겨낼 수 없는 자들은 각자의 부르심에 따라 순결을 지키기 위해 결혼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이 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무절제로 인하여 제공되었던 용인된 처방에 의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하나님과 다투는 것이며 그분의 규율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절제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로서 교회 몸 전체가 아니라 지체들 몇몇에게 차별적으로 부여되는 것이라고 단언하시고 무엇보다도 먼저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고자가 된 종류의 사람들이 있음을 구별하십니다. 마태복음 19장 12절 이는 하늘로부터 타고난 자라야 고 말씀하시고 사도도 고린도전서 7장 7절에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예, 그렇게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7장 7절에 각각 하나님께 받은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정이라는 것도 독신이라는 것도 일시적이고 정욕을 참을 수 없을 때는 또 반드시 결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결혼 명령을 신성하고 불가분리한 결혼의 연합을 규율하는 확실한 법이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